안녕하세요. 김봉준이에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봉 이사님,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네. 오늘 어린이날이죠.
네, 어린이날입니다.
네.
어린이날인데 날씨가 약간은 조금은 뭐 화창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기분 좋은 어린이날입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아직 못 먹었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움직이지 못하다 보니까 군살이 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저번에 운동복을 제가 입었잖아요.
네.
사실은 그게 이제 최고 작은 사이즈인데 유튜브를 보고 고객님들이 전화 오더라고요. 살이 좀 찌셨다고.
음.
그래서 충격 아닌 충격을 받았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여름 옷이 굉장히 사사도 안 되거든요. 네.
네.
사사 안 되는 그 사이즈가 너무 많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날씨가 좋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옷을 입는 가운데 약간의 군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부터 식사를 안 했습니다.
음.
<laughs> 어제부터 이제 또 본격적으로 썬라이더만 들어갔는데 김봉준 사장님은 그렇게 많이 안 찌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네.
이게, 이게 조금만 관리가 안 돼도 살이 찌는 게 굉장히 조금 불편해요.
네, 저도 쪘어요.
아, <laughs> 네.
네, 저도 자진 납세를 하겠지만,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점심을 썬바로 먹는 거를 조금 우리 sunrider 또 유튜브 가족 여러분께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 왜 그러면 썬바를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 또 매니아층이 있는가 하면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음. 네.
저는 이렇게 좀 몸을 만들거나 힘들 때 꼭 얘를 먹거든요.
음.
그런데 한 가지만 먹진 않아요. 근데 한 가지만 먹게 되면 편식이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이제 먹어볼 텐데 일단은 우리가 음료를 좀 탈까요?
네.
네. 자, 물은 저는 따뜻한 물이에요. 저는 시나몬 포춘을 넣어보려고 해요.
네, 전 라즈베리를 좋아해가지고 또 이제 더운 날씨가 오잖아요.
네.
그래서 라즈베리를 시원하게 드, 타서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네. 네네.
네.
저는 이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시나몬을 그냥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저는 하나 넣었거든요. 어, 김봉사 이걸로 저어드릴까요?
네. 네네.
네. 김봉사님은 라즈베리를 넣었어요. 네. 신 걸 좋아하신대요. 네. <laughs> 네.
시진 않아요, 저한테는. 네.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넣었고요.
네, 그렇죠.
자, 우리가 일단 골고루 다 먹어볼 텐데요.
네.
저는 과일 맛 참고로 너무 좋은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과일 맛을 먼저 먹어볼까요?
네. 네, 과일 맛은 아무래도 이제 딱 그림만 봐도 너무나 진짜 과일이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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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비타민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조금 별도의 과일을 먹진 않아요. 이상하게 여기 썬바로 이렇게 대처를 하기 때문에 과일이 당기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음.
이것도 먹방할 때는 제가 좀 죄송합니다. 말이 좀 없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음, 맛있네요.
음.
<laughs> 음.
음, 음, 썬라이더는 역시 행복해요. 아까 배가 엄청 고팠는데 기분이 좋네요. 음. 어제 그러더라고요. 저희 고객님이
네.
먹방 찍을 때
네.
거의 사람이 아닌 것 같다고.
아, 맞아요. 어제 사람이 아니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네. 그래서 진짜 진정한 사람이 아닌 모습은 아직 못 보여드렸기 때문에 <laughs> 썬바를 진짜 보통 진짜 먹기 시작하면 세 박스 이렇게 먹거든요.
음, 과일은, 과일 맛은 음, 맛있어.
음.
음, 정말 에너지바예요. 정말 에너지바.
네, 에너지바가 맞아요.
음, 힘이 나는 에너지바.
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썬바 좋아하는 걸 많이 아시지만 진짜 제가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최고로 좋은 날입니다.
음, 음,
진짜 어린이날이 맞아요. 저를 위한 날이고요. 썬바를 이렇게 먹는다는 건 저는 너무나 행복하고, 말씀드리면 과일 맛에 없는 썬 오트밀 맛에는 프락토 올리고당이 들어있어요.
음. 항상 김 원사님 말씀해 주잖아요, 강의 때.
음. 네, 프리바이오틱스죠.
음,
그 다음에 이번에 제가 사월 삼십일 비엠 미팅 때 설명드렸던 구기자의 효능, 네, 뇌신경세포 보존에 도움이 된다. 썬바 오트밀에는 구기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구기자를 이렇게 가루 타입으로 먹는 건 선크림 쉐이크고, 건조된 상태로 먹는 건 썬바니까 많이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음, 진짜 맛있네요.
음.
음. 음. 제가 백화점 근무할 때 늘 에너지, 이 썬바를 안 먹으면 저는 서 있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점심을 썬바로 대체한 적이 참 많아요.
음. 음.
서 있는 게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오트밀을 많이 또 먹었고요. 다, 저는 편식하지 않고 굉장히 골고루 많이 먹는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역시 오트밀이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과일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썬바는 진짜 오트밀이 음.
음, 음.
음.
저는 근데 과일을 참 좋아해요.
이게
음.
과일은 대두를 썼어요. 대두. 근데 얘는 귀리를 썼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이 통곡물 자체가 다 귀리예요. 귀리를 홍화유로 튀겼어요. 그래서
비싸죠? 더?
그러니까
음.
얘는 오트밀은 소비자가가 사만 구천 원, 얘는 삼만 사천 원. 그러니까 그만큼 귀리.
그쵸.
네. 그리고 보시면 드시다 보시면 그러니까 하얀색 가루가 있을 거예요. 그건 쌀가루고요.
음.
큰 까만색 이제 말려진 거는 건포도, 조그만한 건 구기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저는 이거 초코인데요. 초코는 왜 먹냐면 제가 두뇌 쪽 때문에 조금 먹거든요.
음.
음, 많은 사람들이 초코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 다크초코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 이 부분의 지식을 가지고 초코까지 먹어준다면 더 건강한 두뇌를 좀 가질 수 있죠? 응. 근데 제가 우리 아시는 고객님인데 따님이 너무 뚱뚱하대요. 근데 약간 살이 찌신 분들은 먹성이 좋잖아요.
음.
근데 먹는 걸 못 참는 거예요. 저도 못 참아요, 먹는 거를. 그래서 제가 썬바를 너무 사랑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그 따님이 간호사인데 이 썬바로 식습관을 잡았어요.
음. 음.
뭐 먹고 싶을 때마다 얘를 먹은 거예요.
음.
뭐 튀김이 먹고 싶어? 얘를 먹고. 과자를 먹고 싶어? 얘를 먹고 싶어. 빵이 먹고 싶어? 얘를 먹고. 피자를 먹고 싶어? 얘를 먹고. 그래가지고 항상 우리 고객님은 골고루 이거 세, 세 가지를 다 에너지바를 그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썬바가 없는 단백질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이 썬바에도 다 들어있잖아요, 단백질이. 그런데 제가 계속 끊임없이 한 달 정도 식사를 안 할 때는 얘가 있어줘야 돼요. 그 얘가 또 씹어줘야 돼, 이걸. 그죠? 이렇게.
음.
음, 음, 음.
음. 아, 오늘따라서 이거 먹, 말이 조금 적는데 제 썬바이 초코요.
음. 저 초코 맛인데 무슨 맛이에요? 음.
전 과일 두 개, 오트밀 하나, 초코 하나 이렇게 먹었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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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셨죠?
와, 음, 제가 먹은 건 지금, 음, 저 이거 먹었어요.
음. 네, 그 비닐은 여기 있으십니다.
음. 제가 먹은 건 이거.
저는 네 개 먹었습니다.
어머, 저보다 좀 빠르시네요.
아우, 전 썬바 귀신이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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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코 너무 맛있어.
그래서 제가 선라이더로 이제 몸 관리를 할 때 뭐 프로틴, 선트림 쉐이크 다 먹었지만 그 허기를 달래는 건 썬바였어요.
음, 썬바예요.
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두 박스, 세 박스, 네 박스 이렇게 먹었던 게 허기졌을 때 다른 걸 그만큼 배를 채우면 체지방이 늘거나 이제 관리가 안 되거든요.
음, 진짜 넣어줘야 돼, 얘를. 음. 음, 음, 음.
근데 썬바는 저는 이제 진짜 자기 전에 배고플 때 두 박스를 먹었는데도 자고 일어났을 때 와, 진짜 이 정도로?
음. 음. 몸에 무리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교회 미팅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늘 종아리가 좀 시려웠잖아요. 그런 시려웠던 게 이제 썬라이더를 통해서 재생 철학으로 인해서 조금은 많이 이렇게 스타킹을 조금 더 얇게 신어도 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데 그때마다 힘들 때마다 얘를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갖고 다니면서.
음.
이거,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그 제가 강의 때 말씀드렸지만 왜 시렸다고 했죠?
음.
네, 콜라겐이 뼛속에 삼십 퍼센트 콜라겐이라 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해서 그렇다 했는데 썬바 드셨으니까 괜찮잖아요.
음.
썬바에 단백질 함유량이 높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초코 담배, 초코에는 더 많아요?
아니요, 아니요. 오트밀에 제일 많아요.
그래요?
네.
김봉사님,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요. 초코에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과일, 그 다음에 오트밀.
네, 초코가 많아요. 네. 과일, 오트밀.
네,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많아요.
네.
그래서 가장 이제 배변 활동에 약간 힘드신 분들은 오트밀에 도움을 많이 받으셨어요.
음.
그래서 오트밀은 프락토 올리고당 그리고 식이섬유.
음. 음.
그래서 얘는 조금 이제 배변 활동에 도움받고 싶다 그러면 오트밀을 선택, 선택하시고요.
음. 음. 음.
초코 같은 경우는 두뇌, 그리고 아까처럼 단백질, 그러면 초코를 선택하면 되고, 과일 같은 경우는 맛도 맛이지만 이제 피부 생각하시는 이제 여성분들, 그래서 과일은 아무래도 피부 쪽을 생각해서 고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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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네 개째인가요?
네, 네 개째예요.
음, 김봉사님은 다섯 개째인가요?
네.
역시. 음.
평소보다 제가 속도가 지금 느리고 있는데,
음.
그리고 저희를 따라 하시다가 조금 탈이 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체내 수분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걸 하나 먹을 때 물을 충분히 드셔줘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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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썬바가 넘어가면서 제가 처음에 느꼈던 건데, 얘네는 들어가면서 흡착해서 이렇게 변을 빼주는, 빼주는 도움을 주거든요. 이제 썬바 오트밀 같은 경우가. 근데 조금 먹으면, 물을 조금 먹은 상태에서 이걸 먹으면 속이 답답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처음에 느꼈어요. 그래서 처음에 물을 많이 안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한 이제 보충물과 같이 드시면 너무나 도움을 많이 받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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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진짜 제가 이거 열 개 먹겠는데요? 방송이 아니어서. 방송 아니면 열 개 먹겠어요.
음, 맛있네 진짜. 음. 아, 과일 맛 너무 맛있어요.
음.
아, 저는 이 과일 맛을 너무 사랑해요, 초코랑. 아니 근데 저 다 사랑하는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그대로 그냥 먹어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요즘에 식당 가서 식사를 한 끼여도 만 원이면 만 원 들어요. 김봉 기자님 안 그래요?
그렇죠.
응. 근데 나는 일단 에너지가 나오는 게 좋고 살찌는 게 싫고 예뻐지고 싶다 보니 이 썬라이더를 선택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얘를 일단 먹고 나면 포만감이 정말 많아서 일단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그냥 맛있어요, 그냥.
응, 응, 너무 맛있어요. 음.
우리가 고기를 먹더라도 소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 다 종류가 다르잖아요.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썬바도. 그래서 이렇게 종류가 마르, 다르고 또 기능적으로도 또 다르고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다 먹어가고요. 방송이다 보니 일단 여기서 멈추고 끝나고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세 박스 먹으려고 갖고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귀해요. 많이 드세요. 네, 오늘은 <clears throat> 왜 제가 이 썬바 유튜브를 찍었냐면은, 이왕이면 여름에 지금 이제 진짜 바야흐로 무슨 계절이에요?
다이어트 계절이죠.
다이어트 계절.
음.
참 군것질하고 싶고 저 먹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빵도 좋아하고 만두도 좋아하고. 그런데 그런 걸 이렇게 좀 내가 맛있어서 많이 먹는 그런 음식들이 은연중에 제가 군살이 쪄서 이 옷을 입었을 때 태가 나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제가 운동도 또 유튜브로 보여드려야 되고 하다 보니 몸매를 만들다 보니 어제부터 썬바를 먹기 시작했고 이렇게 식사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 sunrider 가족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것이니, 아, 이거를 한번 편식하지 말고, 제가 늘 썬라이더의 말씀, 가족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 한 가지만 먹고 싶어, 그게 아니고 이 세 가지를 이렇게 골고루 다 틀리거든요, 성분이요.
음.
예를 들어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다크초코 두뇌 활동에 좀 도움이 되고요. 얘가 그렇잖아요. 아까 김봉 기자님 말씀 말 맞잖아. 어디 활동에?
배변.
배변 활동에 프락토 올리고당, 그죠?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얘는 과일이 딸기나 여기 다 들어있어요. 물론 여기 견과류도 다 들어있지만 얘가 중요한 거는 피부, 그러면서도 맛있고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일반식을 하는 것도 재밌고, 저도 해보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제가 안동에서 뜯어온 쑥으로 떡을 해먹고 정말 재밌게 살았거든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런데 저의 몸은 또 이제 노출의 계절이 오다 보니까 조금은 이 정도 돼서 스탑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과감하게 제가 어제부터 이제 계속 이제 식습관을 어느 쪽으로?
음.
sunrider 쪽으로 지금 이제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 sunrider 가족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게 서로가 어, 나도 저렇게 한번 먹어봐야지 그랬을 때 하나를 먹을 때 꼭꼭 씹어서 포춘 딜라이트와 같이 꼭 드셔주신다면 건강 플러스 이쁜 몸매 플러스 이쁜 피부 플러스, 그죠?
그쵸. 음, 음. 음. 네, 네.
그리고 활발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힘, 저는 그런 것들이 좀 주어질 거라고 네 봅니다.
음.
그래서 유튜브를 잠깐 찍어보았습니다.
근데 썬바 같은 경우는 에너지바잖아요.
네. 네.
이제 한국은 아직 인식이 안, 안 돼 있어요.
네.
근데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젊은 사람의 가방을 열으면 에너지바가 한 여덟 개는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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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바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에너지 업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빠르게 먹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한국도 점점 에너지바에 대한 인식도 바뀔 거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real food, whole food로 돼 있는 이제 썬바를 이용한다면 어디서든지 등산을 하다가도 이제 다리 힘이 빠지면 먹을 수 있고 그렇게 많이 애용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조금 이제 배가 안 고프더라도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조금 이렇게 에너지를 충전해주면 몸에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렇죠. 간단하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좀 가방에 넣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썬라이더는 잘 아시잖아요.
음.
자연 유래 성분이 다 함유되어 있다라는 거.
네, 네, 그쵸.
저희들보다 더 잘 아니까 여기까지 저희들이 이 썬바 먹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안녕.